전방 주시를 하지 않은 채 한 눈을 팔며 운전할 경우 앞차와 충돌할 위험과 겨울철 도로의 블랙 아이스로 인해 미끄러질 위험이 있습니다. 이러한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내비게이션은 출발 전 정차한 상태에서 미리 설정해야 합니다. 운전 중 내비게이션 조작은 절대 금지입니다. 타이어 공기압 및 브레이크 등 차량 상태를 미리 점검해야 하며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을 절대 금지하고 운전하기 전 스트레칭을 통해 졸음 운전을 예방하세요. 그래도 졸음이 몰려온다면 창문을 수시로 열어 환기를 하거나 잠시 쉬어가고 안전벨트 착용, 교통신호 준수, 제한속도 준수 모두 필수, 교통 안전 수칙을 준수하세요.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늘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사이드 미러와 룸미러를 수시로 확인하는 안전운전을 생활화합니다. 블랙 아이스 예방법으로는 1. 감속 운행, 2. 체인 및 미끄럼 방지 스프레이 사용 등이 있습니다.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 절대 금지. 출발 전 정차한 상태로 내비게이션 설정. 차량 상태 미리 점검. 블랙 아이스 미끄럼 예방. 작업 전 함께 확인해보세요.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안전입니다.